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TV 뉴스 박은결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겨울이 왔다는 말이 실감나는 한 주였죠. 이번 주엔 서리가 내린다는 절기인 상강도 있었는데요. 갑작스런 추위에 움츠러들지 말고 건강 유의하셔서 남아있는 가을을 여유롭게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을의 멋진 추억 단풍잎처럼 차곡차곡 쌓으시길 바라며 시월 넷째 주 CTV 뉴스 시작합니다. 요즘 가을 정기노회가 한창입니다. 특히 총회 임원을 배출한 노회에서는 축하의 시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노회 역사상 네 번째 총회장을 배출한 서울노회는 정기회를 통해 총회장 장봉생 목사와 함께 축하와 감사의 시간을 나눴습니다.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노회가 마련한 총회장 취임 축하와 감사의 시간에서 장봉생 총회장이 전한 일성입니다. 장 총회장은 자신에게 아낌없는 기도와 성원을 보낸 노회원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예장합동총회의 대표로서 총회와 전국교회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서울노회는 제백팔 회 정기회를 통해 노회 역사상 네 번째 총회장을 배출한 영광을 나누며 축하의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노회원들은 장 총회장의 리더십 아래 교단 발전과 연합의 비전을 다짐했습니다. 이날 축하의 시간에는 교단과 교계 주요 인사들의 축하 메시지도 이어졌습니다. 총신대학교 재단 이사장 화종부 목사, 기독신문 사장 태준호 장로, 지엠에스 이사장 양대식 목사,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회장 김종형 목사, 씨비에스 나희영 사장, 대한성서공회 권익현 사장 등은 장봉생 총회장을 통해 합동교단 안에 정책총회가 안착되어 한국교회가 더욱 아름답게 세워지길 기대했습니다. 서울노회의 원로와 선배 목회자들도 조언과 축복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우리 서울노회 저를 포함해서 자축하고 싶습니다. 우리 노회장님을 비롯해서 온 노회원들이 일심동체가 되어서 애쓴 결과 이 아름다운 결과가 되어준 줄 믿고 우리 노회 스스로 축하를 받고 싶습니다.
우리 장봉생 총회장님은 어떤 경우라도 공약을 틀림없이 실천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겁니다. 앞으로 우리 교단 역사에 길이 길이 남아서 귀하게 쓰일 수 있는 총회장님이 되실 것입니다.
제백십 회 총회준비위원장 한수환 목사는 정책총회를 추진하는 장 총회장의 사역에 적극 협력하자며 노회가 든든한 힘이 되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서울노회의 총회장을 향한 축하와 감사의 시간은 파송기도로 마무리됐습니다. 노회원들은 장봉생 총회장을 중심으로 둘러서서 한국교회와 사회의 변화 그리고 교단의 새로운 도약을 위해 간구함으로써 총회장을 교단과 전국교회로 파송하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독신문 CTV 창간 육십 주년을 기념해 지난 삼월 첫 삽을 떴던 베트남 태인교회가 마침내 건축을 마쳤습니다. 기념교회는 고산지대 소수민족 신자들의 오랜 기도 끝에 탄생한 감사의 열매인데요. 이처럼 기독신문사와 태인교회가 함께한 이번 사역은 복음을 해외 선교지에 전한다는 점에서도 큰 의미를 갖습니다. 베트남 다낭에서 차로 약 두 시간 거리에 있는 동지항 마을. 험준한 산길이 이어지는 이곳에는 사백여 명의 소수 민족이 흩어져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가정집을 교회당으로 삼아 예배를 드려왔기에 베트남 태인교회는 이들이 간절히 기다려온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Và chúng tôi ao ước rằng và cầu nguyện để có một cái nơi nhóm lại khang trang. Cảm ơn Chúa đã dùng con cái Chúa tại Hàn Quốc để giúp đỡ cho công việc Chúa tại nơi đây.
기독신문 창간 육십 주년 기념 교회 헌당 예배는 태인교회 성도들과 기독신문 임직원, 현지 교인들이 함께한 감동과 감사의 시간이었습니다. 말씀을 전한 한광범 목사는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기억하라는 제목으로 복음이 제한된 환경 속에서도 교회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자고 권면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라고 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입을 열어서 복음을 전할 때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어 기독신문 이사장 장재덕 목사와 사장 태준호 장로는 기념교회 설립에 감사하며 신문사 차원의 지속적인 관심과 선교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베트남 태인교회가 앞으로 크게 부흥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 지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꾸준하게 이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것은 우리 기독신문사와 태인교회 고민으로 남아있습니다. 잘 이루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지에서 건축을 이끈 기도성 선교사는 이 교회가 이 지역의 첫 번째 교회로서 복음 전파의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 태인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기독신문사를 통해서 복음이 전혀 없었던 이 지역에, 그리고 교회라는 그 건물 자체가 없었던 이 지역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졌다라는 것, 정말로 큰 역사적인 의미를 갖고 있고 교회사적으로 정말 큰 의미를 갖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것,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새로 세워진 베트남 태인교회는 예배당과 식당, 숙소를 갖춘 약 구십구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됐으며 앞으로 이 층을 증축해 어린이 교육 공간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새롭게 부임한 끼수안 누이 목사는 태인교회와 기독신문의 사랑에 감사드린다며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다음 세대 신앙교육에 헌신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기독신문 창간 육십 주년의 뜻깊은 발걸음이 선교지에 심어진 베트남 태인교회. 이 예배당이 고산마을 복음화는 물론 베트남 전역에 복음의 물결을 일으키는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글로벌 칼빈의 비전으로 해외 프로젝트를 전개 중인 칼빈대학교가 이번엔 중앙아시아로 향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에 K-랭귀지 아카데미 글로벌 센터를 개관하며 한국 고등교육의 세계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희돈 기자가 소개합니다.
칼빈대학교가 우즈베키스탄의 수도 타슈켄트 중심가에 K-랭귀지 아카데미 칼빈대 글로벌 센터를 공식 개관했습니다. 이번 개관은 한국 대학으로서는 현지 첫 진출 사례로 중앙아시아 지역 국제 교류의 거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향후 칼빈대학교 우즈베키스탄 분교 설립을 위한 초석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이번 칼빈대 글로벌 센터 개원식은 황건영 총장이 추진하는 글로벌 칼빈 비전의 핵심 전략 가운데 하나입니다. 칼빈대는 단순히 한국어 교육기관을 넘어 우즈베키스탄 대학들과의 학술 교류와 교육 네트워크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칼빈대의 글로벌 센터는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K컬처와 한국어에 대한 호응에 부합했다는 점에서 더욱 눈길을 끕니다. 글로벌 센터는 현지 학생들에게 체계적인 한국어와 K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한편 공동 연구와 교환학생 사업 등 실질적인 교육 협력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황건영 총장은 타슈켄트 글로벌 센터 개관은 칼빈대학교가 글로벌 명문으로 도약하는 상징적인 순간이라며 우즈베키스탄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글로벌 칼빈의 비전을 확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칼빈대학교 국제교육원은 다음 달 이십일일 외국인 재학생들의 모국 대사들을 초청해 국제문화학술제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번 행사는 다양한 국가 간 문화 교류를 통해 칼빈대의 글로벌 비전을 공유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CTV 뉴스 김희돈입니다.
다음 주 교단의 주요 일정입니다.
오는 시월 이십육일 주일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오백팔 년 전 마르틴 루터가 내건 개혁의 외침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교회는 날마다 새로워져야 한다는 도전을 남기고 있는데요. 형식이 아닌 본질로, 제도보다 복음으로 돌아가는 진정한 개혁의 정신이 다시 교단과 전국교회에 살아나길 소망합니다. 이상으로 시월 넷째 주 CTV 뉴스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엔 보다 따뜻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